안녕하세요. 평택시 비전동에 살고 있는 살림밑천 정영란입니다. 오늘은 여름철 보양음식인 초계탕과 닭고기 냉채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동의보감에 닭고기는 기력을 증진시켜주는 보양식품이라고 소개하고 있을 만큼 기력이 많이 떨어지는 무더운 여름철을 시원하고 건강하게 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아주 대표적인 식재료인데요. 오늘 만들 여름철 보양식인 초계탕은 닭으로 만든 요리 중에서 가장 시원하고 새콤한 음식으로 겨자와 식초로 간을 하고 또 닭육수를 차갑게 식혀서 먹는 특급 닭요리입니다. 초계탕은 닭백숙이나 닭게장에 비해서 맛이 더 시원하고 새콤해서 복날 먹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음식인데요. 오늘은 11호짜리 육계 한 마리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닭 손질을 해야 되는데요. 닭에 있는 기름기를 최대한 많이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요. 엉덩이 쪽에 있는 꽁지하고 또 그 옆에 있는 기름기, 안쪽에 들어있는 내장 찌꺼기, 목 부분에 있는 기름기까지 손으로 잡아당겨서 최대한 많이 떼어내야 기름기가 적어져서 맑은 국물을 만들 수가 있답니다. 이렇게 손질한 닭은 남아있는 이물질과 또 냄새 제거를 하기 위해서 냄비에 물과 약간의 소주를 넣고 닭을 1분에서 2분 정도 데쳐낸 다음 흐르는 물에 헹궈줍니다. 다시 불을 켠 후에 냄비에 물을 넉넉하게 붓고 얇게 썬 무와 통마늘 10쪽, 생강 약간, 대추 5알에서 7알 정도, 대파 80g, 통후추 약간, 월계수잎 3개에서 5개, 또 양파 4분의 1개, 대파 뿌리 있으면 넣어주고요. 황기 한 뿌리에 양파 껍질, 또 표고버섯 등을 넣고 찬물에서부터 서서히 30분 정도 끓여서 육수를 끓여주는데요.
젓가락이 쏙 들어갈 정도로 닭이 익었으면 불을 끕니다. 닭 육수를 낼 때는 모든 야채를 최대한 얇게 썰어주고 중간에 뒤적뒤적거려서 국물이 탁해지지 않도록 건드리지 않아야 더 맑고 깨끗한 육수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육수 속에 향채소를 넣어서 닭의 누린내를 다시 한번 잡아줍니다. 30분 동안 푹 삶아진 닭고기는 건져서 한 김 나간 후에 살을 발라낸 다음 닭뼈는 다시 육수에 넣고 끓여서 더 진한 닭 육수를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닭 육수는 면보를 이용해서 기름기를 제거하고 깨끗하게 걸러낸 다음 냉장고에서 차게 식혀주고요. 잘 식혀진 닭고기는 손으로 살코기만 결대로 잘게 찢어서 간장 2큰술, 발효겨자 1큰술, 식초 2큰술, 설탕 2큰술, 간마늘 1큰술, 배즙 1큰술, 소금 약간을 넣고 조물조물 주물러서 밑간을 한 후에 냉장고에 넣고 차게 식혀주는데요. 이때 간장은 향만 주고 간은 소금으로 하는데요. 겨자와 식초, 설탕의 양은 기호에 따라서 가감하면 됩니다. 이제 고명으로 올라갈 야채를 준비할 건데요. 무와 당근, 오이는 일정한 길이와 두께로 편을 썰거나 채를 썰어서 각각 소금 한 꼬집을 넣고 10분 정도 살짝 절여주면 되는데요. 야채의 길이를 일정하게 하는 것이 깔끔하게 보이기도 하고 또 정갈해 보입니다. 이렇게 조금만 신경을 쓰면 고급스러운 음식으로 다가옵니다. 무와 당근, 오이가 절여지는 동안 겨자분을 개서 발효를 시켜줄 건데요. 겨자분 1큰술에 미지근한 물 0.7큰술을 넣어서 반죽을 해서 볼의 가장자리에 달라붙게 한 다음 닭육수를 내고 있는 냄비 뚜껑 위에 엎어놓으면 시간이 지나면서 발효가 되는데요. 발효가 다 된 후에 찬물에 살짝 헹궈서 쓴맛을 제거해 놓습니다. 이제 모든 야채가 다 절여졌으면 면보에 꽉 짜서 물기를 제거한 후에 냉장고에 차게 식혀두면 초계탕을 먹을 때 더 시원하고 맛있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모든 재료의 준비가 끝났으면 그릇에 담아주는데요. 국수나 밥이 주가 되면 닭고기는 고명으로 올려주고 오이와 당근, 또 무, 황백지단, 배채를 살짝 올려놓고 닭육수를 부어서 겨자 소스와 곁들여내면 아주 시원하고 맛있는 초계탕이 완성됩니다. 푹 삶아진 닭고기에서 닭가슴살을 따로 떼어내서 닭고기 냉채도 만들어 봤는데요. 오이와 파프리카, 적양배추는 5cm 길이로 채를 썰어서 물에 잠시 담갔다가 건져줬고요. 계란은 소금 한 꼬집을 넣고 풀어서 황백지단을 붙여서 5cm 길이로 썰어놨습니다. 목이버섯은 물에 불려서 채를 썰어서 간장과 소금으로 밑간을 해뒀고요. 닭고기는 결대로 가늘게 찢어서 생강즙과 양파즙, 소금, 후추로 밑간을 해줬는데요. 이렇게 모든 재료 손질이 끝났으면 넓은 접시에 색깔을 맞춰서 예쁘게 돌려 담고 겨자 소스와 함께 곁들여내면 아주 맛있는 닭고기 냉채가 완성됩니다. 오늘 초계탕과 닭고기 냉채 만들어서 막바지 더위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많이 만드세요. 감사합니다.